제육 회 대한민국 영화대상 남우주연상 축하합니다. 극락도 살인사건의 성지루님.
축하합니다.
아, 영화를 하면서 처음 받는 상이라서 굉장히 떨리고 감개무량합니다. 음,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병상에 계시는 저희 아버지, 그 같은 시간을 보내시는 저희 어머니께 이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근데 되게 좋아하셨을 거예요, 아마 만약에. 그리고 그, 그 상 가지고 제가 병원에 갔으니까 제가 아버지 그 누워 계세요. 손에 쥐어줬어요.
의식 없으실 때. 네. 그래도 아셨겠죠?
요즘 정도, 요즘 정도 이렇게 성지루라는 이름 석자를 음, 아, 아버지가 만약에 아셨다면은 더 좋아하셨겠죠?
그렇죠. 네, 네.
예.
그래도 어머님, 어머님 계시니까.
네.
네, 네, 네.
좋아하세요, 어머니도.
어머님 기대가 크시고 또 팬들도 기대가 크시고요.
그, 그 두, 그 어머님과 그 팬이라는 그, 그것이 가장 힘든 부분이거든요, 저는.
그래요.
팬분들한테는, 음, 다른 건 아니고, 뭐 성지루가 나오게 되면은, 아, 저 배우, 저 배우 나오면 나 좋아. 보러 가고 싶어. 그런 배우로 계속 기억이 되고 싶은 게 제 욕심이죠.
연극, 영화, 티비 드라마 다 하셨는데 차이점이 다 있잖아요.
예. 다 있죠. 예.
네.
드라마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싶고 좀 더 하고 싶은데 내용상에 안 나오면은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고, 조금 더 이렇게 가고 싶은데 내용상 죽어야 돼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요.
<laughs> 네. 그렇죠.
끝나야 돼.
죽기 싫은데.
예.
네.
영화 같은 경우도 정말 제가 열심히 너무너무 열심히 준비를 해오고 뭐하고 하더라도
네.
타임 오버가 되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연극은 열심히 연습을 하고 뭐하고 하고 하고 하더라도 또 연출자께서 디렉터가 계속 이거 그렇게 하지 마, 그렇게 올라가서 그렇게 뭐 계속 연습할 때는 되더라도 막상 올라가서 그렇게 안 하면 어떨 거냐.
<laughs> 그렇죠.
예.
뭐 이제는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다 하실 수 있지만 셋 중에 하나만 선택해 그러면 뭐 하시고 싶으세요?
마지막에는 연극할 것 같아요. 연극, 예. 전, 그러니까 뭐 영화도 물론 좋아요. 영화도 하나, 하나의 장르고 드라마도 영화하고 또 드라마가 또, 또 전혀 저는 또 다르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. 또 같이 또 연기라는 부분이 또 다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다 달라요.
저도 분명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, 하, 하기 때문에 연극 어, 부분이 갖고 있는 어, 정직성이라고 할까? 틀리면 틀린 대로, 아니면 좋으면 좋은 대로, 제가 노력하면 노력한 거대로, 제가 부족한 거가 들켜지는 게 창피하지는 않거든요.
음. 그대로. 네. 네, 네.
노력을 안 한 게 창피한 거지 저는 제 부족한 게 들키는 거는 제가 그, 그 정도 깜밖에 안 돼요.
네.
저는. 대신에 더 노력을 조금 전에 했었으면, 엊그저께 이렇게 했었으면 그 후회가 있으면은 이, 저는 그게 견딜 수가 없는 거죠. 네.
꼭 맡아보고 싶은 역할은 어떤 거세요?
맡아보고 어떤 캐릭터보다는
네.
지금 굉장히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제 나이에 맞게끔 주름도 이렇게 아니면 조금 흰, 흰 머리카락 뭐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면서 나아질 수 있는 그 연령대의 그 역할을 하고 싶어요, 계속.